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중에 여러 차례 갈릴리 바다를 건너 전도하셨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급격한 기류 변화와 돌풍으로 갑작스럽게 파도가 일어나는 곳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라 하셨을 때 순종하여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바람과 풍랑이 일어 밤새도록 생사가 달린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순종의 길에도 고난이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주님이 배 한편에서 주무시고 있는 와중에도 풍랑을 만나 죽음의 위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풍랑을 통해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체험적 지식을 갖게 됩니다. 세상은 크고 작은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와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야만 하는 인생을 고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에도 풍랑은 있습니다. 심지어 주님이 함께 하시지만 풍랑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환난과 고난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론적이며 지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체험한 신앙으로 주님을 더욱 생생하게 경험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또 하나의 은혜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는 곳에 넘치는 주님의 위로가 있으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고난에 대한 섭리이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어부였다. 온통 연약함에 쌓여있던 그때 부름을 받았다. 그 후에도 그는 여전히 연약했다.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기도 했고 유대 형제 앞에서는 외식하다가 바울의 책망을 받기도 했다.
사실 죽는 그 순간까지도 베드로는 결코 완전하지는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베드로와 함께 하셨고 그를 사도로서 귀하게 사용하셨다. 은혜다. 어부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은혜다. 나는 연약하다. 구원받았던 그때에도 연약했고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지금도 여전히 연약하다. 나의 연약함이 내겐 슬픔이지만 또한 주님의 은혜를 알게 해주는 수단이기도 하다. 나의 연약함이 은혜의 풍성함을 알게 한다. 또한 그 연약함으로 나는 주님의 능력만을 사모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된다. 새 육체를 입는 그날까지 여전히 연약할 나를 알고 있지만 나는 최후 승리를 주님 안에서 확신한다. 나의 신앙을 지켜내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베드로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가르치는 자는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갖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기도 한다. 바울로부터 말씀을 듣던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은 바울을 때론 천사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기도 하고 할 수만 있었다면 눈이라도 빼주려고까지 했다. 이것은 바울이란 사람이 아닌 바울이 하고 있는 거룩한 직무 때문에 바울을 존귀하게 여긴 것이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영향력과 인기를 잘 활용하여 교회를 세우고 효과적으로 섬겼다. 중요한 가르침을 전할 때에는 주 예수께서 주신 직분인 사도의 권위를 내세우기도 했다. 바울은 청지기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위치를 직분 수행을 더 잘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으로 사용한 것이다. 청지기는 주인이 맡긴 것으로 주인의 뜻대로 주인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우리가 혹 교회 안에서 갖고 있는 위치와 직분, 또한 그 때문에 생긴 영향력과 결정권들은 반드시 청지기 직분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주인의 뜻대로 쓰여야 한다. 때론 자신의 소욕을 위한 언행을 마치 주인의 뜻인 것처럼 주장하고 교회 전체에 혼란을 주면 안 된다.
주인이 주신 모든 것을 오직 주인의 뜻대로 주인의 일만을 위해서 사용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주인에게 칭찬과 상급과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오직 성령으로 살고 또한 성령으로 행하고 헛된 영광을 구하여도 성도들 사이에 서로 격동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아야 한다. 내 중심의 소원 중에 하나는 선하고 충성된 청지기로 말하고 행하고 살다가 주님을 만나는 것이다. 주님 자신이 이루어 주시리라 확신하며 빌고 비는 나의 소원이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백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청지기의 마음이었습니다. 믿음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세상에서 가족과 이웃, 사회와 국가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때로는 신앙을 위해 재산을 빼앗기고 이단이라 매도되며 따돌림을 받기도 했고 어떤 시대에는 목숨까지도 버려야 했던 순교의 시대도 있었습니다. 외형적이며 형식적인 기독교가 기득권을 갖고 있는 이 시대에서도 참된 신앙의 원리를 고집하는 신실한 성도들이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구원을 받을 때 가까운 가족과 친척으로부터 핍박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간 핍박의 시대를 살았던 성도들을 생각해보면 그래도 우리는 좋은 환경 속에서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칠 절에 어떤 이들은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만일 천국에 올라가서 이렇듯 극한 핍박을 받아야 했던 성도들과 함께 간증을 나눈다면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서 받은 핍박은 그들이 겪은 극한 경우 앞에서 이야기거리도 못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시험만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마도 연약한 신앙을 갖고 있는 이 시대의 성도들은 그러한 핍박을 감당할 수 없기에 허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큰 핍박과 시련을 견뎌내지 못할 어린아이와 같은 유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법적으로 인정되고 인권과 안전이 법으로 보장된 세대를 살고 있나 봅니다. 혈육의 관계로 사랑을 나누는 가족과 친척들을 도구로 삼아 우리가 견뎌낼 만한 핍박을 주시는 것입니다. 핍박과 고난은 성도에게는 신앙을 더욱 성숙시키는 연단의 기회가 됩니다. 또한 핍박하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으심으로 그들을 기다려주시는지 증거할 기회가 됩니다. 또한 비록 무지와 편견으로 성도를 핍박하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자신이 거절하고 조롱하기도 하는 복음의 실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이 우리를 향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이 고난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더욱 찬양하게 만듭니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따돌림과 핍박 중에 받은 위로이었습니다.
사랑으로 덮자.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말씀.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어서 가립니다. 덮은 것을 들춰서 보면 갈등과 상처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덮어놓으면 덮어놓은 덮개만 보입니다. 사랑으로 덮어놓으면 갈등과 상처는 보이지 않고 사랑만 보입니다. 부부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주고받은 상처를 덮어야만 사랑으로 함께 지낼 수 있습니다. 볼 때마다 과거의 죄를 지적하고 일일이 나열하면 관계는 더욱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흔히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하는 것도 갈등과 상처를 사랑으로 덮는 방법을 다르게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랑으로 덮어놓으면 그 안에서 변화가 생깁니다. 갈등이 해결되고 상처가 아물게 됩니다. 사랑으로 서로 덮어놓아둔 상처와 갈등은 그 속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이것이 사랑이 이루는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예수라는 덮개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눈에는 오직 덮어놓은 예수님만이 보입니다. 예수님으로 덮어놓은 우리의 죄와 허물은 그 속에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오랜 후에 들춰내보면 그 속에서 의와 거룩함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은 기적을 만든다고 합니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사랑으로 덮자 였습니다. 법률적 의미로 본 구속과 구원. 특사, 특별 사면의 줄임말이다. 이는 죄값을 치르는 형벌을 합법적으로 면제하거나 형벌을 집행하는 법적 효력을 상실시켜서 풀어주는 것을 의미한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법률적 의미를 갖는다. 하나님만이 입법자와 재판자이시다. 입법자와 재판자이신 하나님 자신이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우리에 대한 죄를 용서하신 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의미이다. 구원은 위기로부터 성공적으로 완전하게 벗어났다는 의미를 갖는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율법의 집행을 합법적으로 처리하고 우리를 완전하게 성공적으로 건져내신 것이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역사이다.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를 구체적으로 표현한 말은 구속이다. 구속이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서 법이 요구하는 형의 집행을 완전하게 집행했다는 뜻을 담고 있다. 곧 구원하신 구체적 방법이 구속이란 뜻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 고난과 영광, 곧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통해서 합당한 대가를 충분히 치르신 구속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완전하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다. 이같이 구속과 구원의 뜻을 성경적으로 구별하여 이해하게 되면서 십자가에 담겨진 하나님의 비밀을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다. 십자가에 대한 더 깊은 이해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더 큰 목소리로 계속해서 드리게 한다. 할렐루야, 아멘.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법률적 의미로 본 구속과 구원이었습니다. 십자가, 결코 끌 수 없는 불. 성막은 그리스도 자신에 대한 예표요, 모형이다. 구약시대에는 성막의 제단에 불을 지폈다. 제단은 십자가의 사역을 상징한다. 그 제단에 지핀 불은 십자가에 대한 우리 마음의 열정을 의미한다. 십자가 사역을 냉담하게 바라보고 무감각하게 진부한 진리처럼 여기는 것은 그 희생의 가치를 생각할 때 합당하지 못하다. 가끔 십자가를 냉랭하게 보는 내 자신을 볼 때마다 내게 있는 죄성이 얼마나 끔찍하고 소름 끼치는 악인지를 깨닫게 된다. 제단의 불은 항상 지피는 것처럼 십자가에 대한 열정을 마음에 항상 품어야 한다. 그 불은 결코 꺼져서는 안 될 불이다. 또한 이 불로 향단의 불을 피워 성소에서 향단의 향을 사른다. 이처럼 십자가에 대한 사랑으로 기도의 향을 올려야 한다. 이것이 성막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성도의 삶이다. 십자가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성도를 영적으로 강건하게 만든다. 십자가의 진리는 성도를 언제나 다시 타오르게 만드는 결코 꺼지지 않는 불과 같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찬송가 백삼십오 장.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십자가 결코 끌 수 없는 불이었습니다.
유월절, 양을 죽여서 그 피를 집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행동을 애굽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바로 그 전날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동을 애굽 사람들은 비웃고 조롱했다. 그날 온종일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했던 이런 일들을 수군거리고 비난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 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 전국에 하나님의 심판이 쏟아졌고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임을 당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 사람만이 재앙을 모면했다. 그날 밤 장자가 죽은 모든 애굽 사람들은 울부짖기 시작했다. 어느 누구도 이제는 더 이상 이스라엘의 행동을 비웃거나 조롱할 수 없게 된 것이다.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이다. 성도는 언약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이룬 사역을 붙잡고 구원에 대한 큰 확신 속에서 찬송과 감사로 살아가고 있다. 이러한 성도들을 세상 사람들은 때론 비웃고 조롱하고 별명을 붙여 이단으로 매도하기도 한다. 그러나 심판의 그날은 다가오고 있다. 더 이상 성도들을 비웃거나 조롱하지 못하게 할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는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성도는 세상의 따돌림 속에서도 진정으로 웃고 살아가게 된다. 조롱과 따돌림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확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할 뿐이다. 유월절 그때에도 그 전날까지 비웃던 그들이 다음 날에는 더 이상 결코 웃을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자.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더 이상 비웃지 못할 그날이었습니다. 청년 일꾼 디모데에게 노사도 바울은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권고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이러한 권면은 세대를 넘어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특별히 인터넷 서핑, 영화, 티비 프로그램 등 현대 문명이 제공하는 수많은 유혹에 노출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교훈입니다. 바울이 버리라고 단호하게 명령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로 분류될 수 있는 책들, 텔레비전의 프로그램, 영화와 인터넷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신이 지금까지 본 영화 편수에 두 시간을 곱해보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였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루에 텔레비전을 보는 시간을 삼백육십 일 날수를 곱해보면 많은 시간 낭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단지 시간만을 허비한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교제를 훼방하는 온갖 자극적인 영상과 대사의 잔재를 머릿속에 가득 채운 것입니다. 악취나는 쓰레기는 버려야 하듯이 망령되고 허탄한 것을 삶에서 버려야 합니다. 경건에 이르기 위하여 버려야 할 것은 먼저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는 말씀은 반복해서 생활화하라는 뜻입니다. 경건은 일시적으로 가끔 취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체득하라는 뜻입니다. 운동할 때 반복해서 정확한 동작을 몸에 익히는 것처럼 경건도 반복해서 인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가 어려운 동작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수없는 반복을 통해 몸에 익혔기 때문입니다. 이같이 매일의 삶에서 선택으로 반복된 경건의 행동은 곧 습관을 만들고 점점 인격이 되어갑니다. 경건을 연습하며 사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삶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대중문화의 위험이었습니다. 헌금은 헌금통에 집어넣는 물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바치는 돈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형제 자매님을 섬기는 모든 물질도 일종의 헌금과 같습니다. 섬김의 동기로 볼 때 주님을 생각하며 한 것은 모두 일종의 헌금과 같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성도와 함께 돈을 쓰는 것에 대한 인색함을 없어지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품앗이 하듯이 서로에게 돈을 씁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성도를 섬길 때에는 받을 것을 계산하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자신을 섬긴다는 생각으로 기꺼이 먼저 지갑을 여는 것입니다. 사실 이 땅에서 쓴 모든 물질 중에 성도에게 베푼 모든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섬김과 베품을 통해 믿음을 고백하며 이를 가능하게 하는 주님을 찬양하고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껏 자신을 위해서 혹은 가족을 위해서만 지갑을 여는 인색함에서 벗어나 기꺼이 먼저 섬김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서로 섬기려 하는 마음이 교제를 풍성하게 만듭니다. 풍성한 교제를 통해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더욱 맺어져 갑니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지갑을 열며 한 생각이었습니다.